안녕하세요. 메이슨입니다. 자, 음, well, uh, from this day forward, we're gonna focus on the running time. 일단 좀 running time에 대해서 조금 얘기를 하고 좀 넘어갈게요. 자, as you know, we've been doing more like twenty minutes. It's huge, I know. 그래서 I just wanted to know, you know, the step by step. 그러니까 좀 step by step으로 조금 말씀을 좀 드리려고 하니까. 근데, you know, we don't have too much time to spend on watching my class. 그래서 every day, 그잖아요. Every day잖아요. Every day. 그래서 I've been thinking a while, 뭐 two or three days or so. 그래서 그리고 나서 and then I just decided to shorten my my clip as long as I can. 그래서 최소한 내가 할 수 있을 정도만 정말 하려고, 정말 잡소리를 안 하려고 정말 노력을 많이 할게요. 그래서 최대한 조금 시간을 조금 많이 줄여보는 걸로 오늘만 조금 이런 얘기를 좀 하고 그 다음에 내일부터는 좀 최대한 좀 최대한 어 속도를 속도 속도라기보다는 조금 얘기하는 거를 조금 더 내용을 좀 줄이려고 해요. 네, 너무 막 step by step으로 하려고 하니까 또 얘기가 너무 많아지는 것 같아가지고 일단은 그거, 그 다음에 notice 하나를 더 드리면은 음, 일이 조금 더 점점 점점 커져가고 있어서 제가 조금 불안한데 이러다가 제가 너무 터져버려가지고 그냥 포기할 것 같아서 약간 좀 불안하긴 하지만 이 정도는 그렇게 big deal은 아닌 것 같아서 일단 해보려고 해요. 뭐냐면 영상 영상이 조금 어, 영상을 안 듣고 싶고 나는 스트리밍으로 듣고 싶으신 분들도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스트리밍으로도 링크를 걸어 드릴게요. 그래서 네, 영상도 나가고 그 다음에 음성도 따로 링, 링크를 해드리도록 할 테니까 제가 월요일부터 링크를 걸어 드렸어요. 그래서 월요일부터 영상이 영상은 따로 그 다음에 음성도 스트리밍으로 따로 해드리니까 네, 그렇게 들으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그러면은 일단은 요거 화요일 우리 Tuesday class 한번 가보도록 할게요. How many people registered for the conference? one seventy-five people have signed up. That's more than I thought. I think we will need to get a bigger conference hall. Maybe we should call the convention center to see if they have a bigger conference hall available. Sounds great. I will call them right away. 까지 되는 거죠. 자, 일단 how many, how many 하면은 얼마나 많은 사람들이 동사. 그래서 how many 사람 동사, how many 머시기 동사 하면은 얼마나 많은 사람들이 뭐 했냐라고 되는 거죠. 자, 그래서 how many people 할 때 P L E 사운드는 풀 정도가 아니고 all 사운드로 밀어야 되기 때문에 people이 아니고 people 사운드 나야 되고요. 애플이 아니고 apple 사운드고요. 그 다음에 예를 들어서 라고 할 때 우리나라 사람들이 잘 못하지만 for example이 아니고요. For example 사운드 나면서 for example, for example, for example 하지 for example 하시면 안 돼요. 그래서 people, apple, for example 이런 것들 연습을 많이 하시면 좋겠어요. For example, for example, for example 요거.
그래서 how many people registered 에서 등록했는가라는 얘기죠. 그래서 registered, registered. 그래서 signed up이랑 똑같은 얘기예요. 그래서 paraphrasing을 한번 해준 거예요. 그래서 우리 registered for the conference 요것도 제가 한번 설명 한번 한번 드린 적이 있었죠. conference 이거 R E N 사운드 이거 궁금하시면은 지난 지난 어디죠? 네, 여기서 conference in Boston 할 때 그때 한번 설명드렸으니까 네, Sunday네요. 그래서 conference 되는 거. 그래서 how many people registered for the conference? 에서 conference, conference, conference 사운드로 가시는 거. 자, 그랬더니요. one seventy-five, one seventy-five. 어, 그거 좀 이상한데요? 라고 하시는 분들도 있을 거예요. 왜? one seventy-five가 돼야 되거든요, 원래는. 자, 원래는요. 이렇게 되는 게 맞아요. 자, 그래서 백보다는요. dr 다음에 D 다음에 어, 아, dr 다음에 모음 사운드가 붙으면 지읒과 비슷한 사운드가 날 거예요. 그 다음에 제가 D로 finish 되는 것들은 웬만하면 디귿 받침으로 가야지 hundred에서 으 사운드로 가시는 거 되게 어색해요. 그래서 약간 이런 느낌. hundred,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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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hundred 사운드고요. 그 다음에 칠십보다는 우리 T 사운드가 날아가는 게 엔티에서 T 사운드가 날아가는 걸 더 많이 보실 거예요. 그럼 어떻게 돼요? 칠십보다는 sevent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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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eventy. 그리고 오가 아니고 five에다가 브이로 끝나는 것들은 바람 좀 빼주세요. 그럼 어떻게 돼요? five, five 사운드가 나죠? 그래서 one seventy-five, one seventy-five인데 여러분들이 미국에 가시면 이것보다 더 많이 들어보시는 게 바로 그냥 one seventy-five로 훨씬 더 많이 보실 수가 있어요. 자, 이게 적용이 되는 분야는요. 당연히 지금 number, 숫자에 당연히 적용이 되고요. 그 다음에 currency, 돈에도 적용이 되고요. money 얘기하는 거예요. money. 자, 그 다음에 time에도 적용이 가능해요. 자, 그래서 이거는 일단 백칠십오니까 일단 time에 관련해서 요걸로 얘기합시다. 자, 우리 지금 오십오 분이에요 라고 얘기하고 싶어요. 그럼 what time is it now 하면요. 이거는요. It's 일단 it's예요. It's. 그래서 it's one fifty-five로 가시면 돼요. 그 다음에 PM, 에이엠만 얘기해주면 상관없어요. 자, 이런 식으로. 네, 이렇게 PM, AM. 그래서 it's one fifty-five p m 이런 식으로 말씀을 해주시면 되는 거고요. 그 다음에 what, how much is it 하면은 one fifty-five, one fifty-five 이렇게 가시면 돼요. 그래서 one fifty-five dollars 이렇게 가면 되고요. 그 다음에 소수점 decimal number로 읽을 때도 이렇게 얘기하는 사람들도 있어요. 그냥 예를 들어서 내가 사탕 하나 사요. 사탕 하나 사요. What? How much is it? 이렇게 얘기했어요. 그랬더니 one sixty-six라고 얘기하는데 설마 이게 사탕 하나가 설마 백육십육 불이겠어요? 그쵸? 자, 그러면은 당연히 one sixty-six에도 네, one dollar sixty-six cents라는 거를 얘기할 수가 있어요. 이거 내가 나중에 네, decimal number를 나중에 소수점 나오는 경우 생기면 그때 다시 설명드리도록 할게요. 자, anyways, 자, 그래서 실생활에서는 이런 식으로도 백 자릿수에서 한번 끊어져서 one seventy-five라고 이렇게 얘기하는 거 많이 보실 수 있다 그랬어요. 그래서 one seventy-five people have signed up 해서 지금까지 signed up을 해왔네요. 자, 그렇죠? 그래서 signed up보단요, signed up 해서 덥 사운드로 D 사운드랑 up이랑 붙이는 사운드가 훨씬 더 익숙해요. 그러니까 one seventy, one seventy, one seventy-five people have signed up까지 되는 거. 대체적으로 동사 앞에서 끊어주시는 게 가장 좋아요. 동사 앞에서, 동사 앞이나 뒤에서. 아시겠죠? 자, 그러면은 one seventy-five, 뭐 one seven, 뭐, 뭐, one seventy, one seventy-five 상관없어요. 자, 요거 한번 읽어볼게요. 시작. One, 뭐냐, 이번에 one hundred로 갑시다. 시작. one hundred seventy-five people have signed up까지 되는 거. 자, 그랬더니 that's가 아니고 뭐야? That is, that is, that is가 되는 거죠. 대체적으로 apostrophe s는 뭐뭐의 혹은 is나 was나 has를 의미해요. 여기서는 that is 하면 that is가 that is 사운드인데 that, that에서 s를 정확하게 치, 치읓 사운드를 정확하게 만들어 주셔야 돼요. 그래서 that's가 아니고 that, that's. 그 다음에 more, more가 아니고 more, more, more. 혀를 더 뒤쪽으로 뒤, 뒤, 뒤쪽으로 깊게 깊게 뭐 당겨 주셔야 돼요. 그 다음에 more than 하면 뭐뭐 이상이라는 거죠. 뭐뭐 이상. 근데 than I thought. 그래서 내가 생각한 것보다 더 이상이네요. 근데 than 하고 쉬어줘도 괜찮아요. It's more than I thought 이렇게 해도 되는데 약간 이게 than I가 붙으면서 어제 얘기했던 can I 하는 것처럼 이거는 어떻게 되겠어요? 약간 그러면은 than I, than I, than I, than I 사운드가 만들어지는 거예요. 그래서 more than I, more than I, more than I, more than I 이런 식으로. So that's more than I thought. thought가 아니고 thought, thought, thought 사운드가 만들어져야 돼요. 내가 생각했던 것보다 그 이상이네요 라는 거. 자, 요거 한번 읽어볼게요. 시작. That's more than I thought가 되는 거. 자, 요거 한번 시작. That's more than I thought가 되는 거. 자, 그랬더니요. 제가 생각하긴요. I think 하고 나서 that을 써도 괜찮고요. I think that 이런 식으로 얘기해도 되고. 자, 그 다음에 여러분 나 이거를 얘기하고 싶어서 I don't think that 하면은 뭐예요? I don't think 하면은 나 그렇게 생각하지 않습니다 라는 얘기인데 여기를 정확하게 듣지 않으면은 여기 뒤에 있는 내용이 그냥 평서문, 그냥 일반적인 내용이기 때문에 이거 나는 그렇게 생각한다 라고 생각할 수가 있는 거예요. 뭔 얘기인지 아시겠죠? 왜냐면 I don't think, I don't think 에서 I don't을 정확하게 얘기하는 사람들도 있지만 모음 사운드 사이에서 그냥 I don't think we will need to get a bigger conference hall 이렇게 넘어갈 수도 있거든요. 그럼 I don't think을 정확하게 듣지 못하면은 좋은 내용이다라고 생각할 수 있는 경우가 굉장히 많이 보실 수가 있으니까 이거 I don't think 사운드까지 같이 알아두시면 좋을 것 같아요. I don't think 하는 사람들도 있지만 I don't, I don't, I don't, I don't 하면서 모음 사운드 사이에서 D 사운드를 우리 론 사운드로 바꿔줄 수가 있어요. 그래서 I don't think 이렇게 넘어갈 수 있으니까. 그래서 I think we will, 그래서 we will, we will, we will, we will, we will, we will 요거 은근히 듣기가 쉽지가 않으실 거예요. 그 다음에 이렇게 콩, 이렇게 이렇게 combine 하기도 해요. 그러면은 well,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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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well 이렇게 사운드 나기도 해요. 그래서 거의 well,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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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well 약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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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well보다 약간 well, well, well 사운드가 약간 조금 더 더 많이 들어보시겠네요. 그래서 I think well 혹은 I think well 이렇게도 들어보실 수 있을 것 같아요. 있을 것 같아요. 자, 그래서 I think we will need to 할 때 need to 가지 말고 dt 붙어 있으니까 d를 죽이세요. 그래서 I think we will need to, we will need to get 하고 나서 쉬어줘도 돼요. 그래서 I think we will need to get a bigger conference hall 이렇게 넘어가도 되는데 get a get a 이렇게 해도 되지만 모음 사운드 사이에서 D, T 사운드가 우리 너 사운드로 바뀌면서 get a, get a, get a 사운드로 달려버릴 수도 있어요. 꼭 여기 앞에서만 끊어져야 되는 건 아니니까 저 뭐야 우리 관사 앞에서 끊어질 수도 있지만 그냥 후루룩 달려버릴 수도 있다는 얘기예요. 꼭 한 가지 규칙만 있는 건 아니기 때문에. 그래서 better, bigger, 그래서 bigger보단 bigger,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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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igger sound. 그래서 better, bigger conference hall. 그래서 hall이 아니고 hall, A L L 사운드랑 A L L 사운드, A L 사운드, A L L 사운드는 all 사운드로 밀어야 돼요. 그래서 conference hall, conference hall 되는 거. 자, 그래서 I think we will need to get a bigger conference hall 되는 거. 요거 한번 가볼게요. 시작. I think we will need to get a bigger conference hall. 한 번만 더 갈게요. 시작. I think we will need to get a bigger conference hall. 요게 생각보다 어려우실 거예요. 자, 그 다음에 maybe 아마도요. We should. 자, 이게 여러분들 이제 앞으로 listening 하실 때 굉장히 어려운 부분으로 느껴지실 텐데 이러한 것들이 굉장히 어려워요. 잘 안 들리거든요. We should 라고 얘기하는 사람이 절대 없어요. Should, should 하는 사람이 없어요. Should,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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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hould. Could라고 하는 거는요. could보단요. could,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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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could. Would는요. would라기보다는 would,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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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would 이렇게 사운드가 전달이 될 거기 때문에 would, 마, 마, would보다는 would, could보다는 sh, 마, could, should보다는 should 이렇게 사운드가 만들어지는 거. 이거 같이 알아두셔야 돼요. 자, 요거 시험 세 번씩 한번 읽어보고 넘어갈게요. 시작. Should, should, should. 요거 갑시다. 시작. Could, could, could. 요거 갑시다. 시작. Would, would, would. 요거 대충 어려워요. 자, 그래서 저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정도예요. 자, 그래서 I think we should call 해서 call이 아니고 call 사운드 가는 거. 그래서 maybe we should call the convention center. 그래서 convention, convention. 그래서 convention center한테 전화를 해야 될 것 같아요. 자, 그래서 convention도 이제 conference랑 약간 조금 조금 비슷한 거라고 보시면 돼요. 자, 그래서 convention center, center 사운드인데 우리 N T, T 사운드 날아갈 수 있어요. 자, 그럼 어떻게 돼요? Center, center 사운드까지 같이 보셔야 돼요. 그래서 convention center to see 확인해 보라고요 라는 얘기인데 여기서의 see 사운드는요, 우리 C가 아니고 C가 돼야 되고요. 이거 말고도 나는 개인적으로 to find도 될 것 같다라고 생각이 들고요. 그 다음에 미국에서 많이 보시면은 이거를 많이 볼 수 있어요. Figure out이라는 거. 뭔가를 확인하거나 뭔가 뭔가 문제를 뭔가 해결해야 될 때나 뭔가 뭔가 문제를 찾아봐야 될 때나 이럴 때 figure out이라는 거, 이거 되게 많이 보실 수 있는 단어니까 figure out 요거 같이 알아두시면 좋을 것 같아요. Figure out, figure out, figure out, find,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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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ee, see, see 이런 것들. 자, 그래서 check이 돼도 상관은 없어요. check 확인하는 거니까 결국은 확인하다의 의미예요. 아시겠죠? 자, 그래서 확인한지 뭐예요? 물어보겠습니다. 뭐 전화를 한번 해봐야 될 것 같아요. 라는 얘기죠. 만약에 해서 if 해가지고 인지 아닌지 정도로 이해하시면 되겠죠. 그래서 if, 네, if 하고 쉬어줘도 괜찮아요. 근데 if they 해서 if they, if they, if they, if they 되면은 제가 이거 말씀드린 적 있으니까 네, 전 강좌에서 확인하면 되세요. If they보다는 if they, if they, if they, if you, if it, 뭐 if she, if it 막 이런 것들 그때 말씀드렸어요. 그래서 if they have 하고 나서 이것도 쉬어줘도 괜찮아요. 여기처럼 if they have, if they have a bigger conference hall available 이렇게 해도 되는데 if they have a bigger, if they have bigger, if they have bigger, if they have bigger, if they have bigger 이렇게 넘어가면은 여러분들 놓칠 수 있는 녀석이니까 have a, have a, have a 사운드까지 연결되는 거 같이 알아두셔야 돼요. 그래서 have a bigger conference hall available. 자, 요거는요. 일단은 avail 사운드랑 able 이 장, 이게 이게 뭐예요? avail 뭐야? able 자체가 뭔가를 할 수 있다라는 의미를 담고 있잖아요. 그래서 avail 하고 나서 able 이게 약간 좀 이어진 느낌으로 가셔야 돼요. 그래서 available, available이 아니고요. Available, available, available 해서 약간 좀 빨리 넘어가다 보니까 availabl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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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available 사운드지만 거의 느낌은 정확하게 꽂아주실 때는 avail 하고 나서 able 사운드가 정확하게 찍힌 느낌이어서 available 이제 더 이상 안 돼요. Availabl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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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available 요거 연습을 하셔야 돼요. 가능한 이런 얘기죠. 자, 그래서 뭔가 뭐 뭔가 뭔가 이제 is available 하면은 뭔가 시간이 가능할 때나 뭔가 이렇게 가능할 때 그때 얘기할 수 있는 거. 자, 그래서 maybe we should call the convention center to see if they have a bigger conference hall available 까지 되는 거. 자, 요거 두 줄 한번 읽어보도록 할게요. 갑시다. 시작. Maybe we should call the convention center to see if they have a bigger conference hall available 까지 되는 거. 자, 그러면은 나 그거만 하나 좀 더 설명드릴게요. 뉘앙스가 살짝 있어야 돼요. We've got to 이게 gotta 라고 많이 보실 수 있고요. 그 다음에 should, 그 다음에 have to, 그 다음에 must는 이렇게 넘사벽이네. <laughs> 자, 이렇게 약간의 뉘앙스가 gotta, should, have to, must가 살짝 달라야 되는 부분이 좀 있으니까 요거 조금만 신경 좀 써주셨으면 좋겠어요. 자, 그래서 gotta, should, have to, must, gotta, should, have to, must, gotta, should, have to, must 해서 이정 여기서부터가 의무가 약간 조금 들어가는 거고 이거는 약간의 제한의 느낌도 살짝 있어요. 그래서 in between 약간의 의무와 제한 사이 정도라고 보시면 돼요. 자, 그래서 I gotta sh- I gotta go. 그럼 나 가야 될 것 같아. 나나 나 가야 해 정도의 느낌이에요. 그래서 여기서는 we've got to, we've got to, we've got to 이렇게 해도 상관없다는 얘기에서 we gotta call 에서 뭐야? 우리 전화해야 될 것 같은데 막 이렇게 해도 상관없다는 거. 자, 그래서 꼭 should가 막 해야 한다라는 의미가 굉장히 강하게 있다라는 게 아니에요. 왜냐면은 이렇게 이야기하기도 해요. Should we meet on Sunday? 그럼 우리가 Sunday에 만나야 하냐가 아니고 우리 Sunday에 만날래요? 라는 의미가 되거든요. 그래서 무조건 이렇게 should라는 녀석이 무조건 해야 한다라는 의미로만 알고 있으면은 이런 데서 약간 좀 어색할 수 있으니까 같이 뉘앙스 같이 알아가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그랬더니요. Sounds great 에서 sounds가 아니고요. sounds가 돼야 되는 거 아세요? Sounds. 근데 여러분들 개인적으로 제가 네이버에 그 거기에서 약간 조금 좀 당황한 게 뭐냐면은 너무 그냥 문법에 너무 그냥 집착하시려고 하는 것들이 많아요. 자, sounds great. 이게 맞아요? 문법적으로 grammar 이게 이게 grammar에 맞는 얘기예요? grammatically하게는 안 맞아요. 왜요? it이나 that이 있어야 되잖아요. 근데 sounds great 한다고 이거를 이거를 잘못된 거야? 아니에요. 네. 그러면은 무슨 얘기냐? 이게 it sounds great, that sounds great을 꼭 써야 되는 건 아니고 그냥 sounds great만 해도 알아먹으니까 그냥 편하게 sounds great만 가는 거예요. 자, 그래서 sounds가 아니고 sounds가 돼야 돼요. 그 다음에 great이 아니고 alright 사운드에서 great 사운드로 가시는 거 great. 자, 여기 sounds nice, sounds, 음, oops, nice, sounds good, sounds perfect, sounds awesome 이런 것들 많이 보실 수가 있겠죠. Right? 자, 그래서 sounds great 하고 나서는 I will call you, will 가지 말고 will, will, will. 그래서 I will call them 해서 call them. 자, 이거 말고 약간 call them 사운드로 힘 좀 빠질 수도 있다 그랬고 내가 이것까지 같이 알아두셔야 된다 그랬어요. 그래서 call them, call them 이런 식으로 이게 엄 사운드라서 call them, call them 이렇게 변할 수도 있다는 것까지 같이 알아두셔야 돼요. 그래서 I, 그래서 I will call them right away. 바로 곧장이란 뜻이죠. 근데 제가 지에이치가 특히나 이렇게 지에이치티로 끝나는 녀석이 뒤에 모음이랑 이렇게 붙는 경우에는 지에이치가 발음에서 관여하지 않을 거예요. 그러면은 모음 사운드 사이에서 T 사운드가 우리 러웨이 뭐야 러 러 러 뭐야 T T 사운드 약간 좀 랄랄랄라 사운드로 바꿔야 lazy한 사운드가 되면서 right away에서 약간 좀 이런 느낌이 나요. Right away, right away, right away, right away 이렇게 사운드가 날 거고요. 그 다음에 자, 그러면 I bought a car, I bought a car 이것도 마찬가지로 지에이치에서 지에이치를 없애봐요. 그럼 어떻게 돼요? I Bought a car, bought a car, bought a car 에서 I bought a car, I bought a car, I bought a car 이렇게 사운드. 그래서 I bought a car 이렇게도 될 수 있지만 I bought a car, I bought a car 이렇게도 연결이 될 수가 있어요. 그 다음에 I thought about, 그래서 I thought about, I thought about, I thought about 지금 어떻게 됐어요? 약간 about 사운드가 났었죠? 지에이치가 없어지면서 I thought about, I thought about, I thought about 이렇게 사운드가 날 수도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지에이치 사운드가 꼭 무조건 right away 이런 것들이 꼭 이렇게 사운드가 나야 되는 건 아니에요. 부드럽게 연결될 수가 있다는 것까지 같이 알아두시면 되고 sounds great 말고 이거 괜 이, 이, 이것도 괜찮아요. It sounds 이것도 많이 보실 수 있을 것 같아요. Like라는 거, like. 그래서 it sounds like a good idea 이런 것들. 그 다음에 idea 나온 김에 설명드릴게요. 우리나라 사람들은 idea를 그냥 idea라고 하시는데 id에 강세 찍혀가지고요. 디아가 돼야 돼요. idea, idea, idea 사운드고요. 그 다음에 우리나라는 언론 매체를 미디어라 그러죠. 근데 media가 돼야 돼요. media, media. 얘는 미의 강세가 찍혀요. 그렇게 되다 보니까 여기에서 D 사운드가 랄랄랄라 사운드로 바뀌어서 미, 리 사운드로 바뀔 수도 있어서 media, media 사운드를 알 수 있고요. 지역이라고 할 때 area가 아니고 area, area, area 사운드가 나야 되니까 이렇게 아 사운드로 finish 되는 것들 조금만 더 생각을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그러면은 that sounds, 아, sounds good. I will call them right away 되는 거. 요거 한번 읽어보고 마치도록 할게요. 갑시다. 시작. Sounds great. I will call them right away 까지 되는 거. 자, 요거 지금 제가 새롭게 녹화하는 이거 방식은 제가 초가 얼마나 지난지를 확인할 수가 없네. 참. <laughs> 그래가지고 지금 제가 러닝 타임이 얼마나 길어진지를 몰라요. 그래서 제가 막, 막 지금 급하게 막 지금 네, hustle 엄청 지금 hustling 엄청 하고 있는데 push를 엄청 하고 있으니까 자, 한번 한번 가보도록 할게요. 자, 고생 많으셨고요. 우리 수요일 날 뵙도록 할게요. 갑시다. 시작. How many people registered for the conference? one hundred seventy-five people have signed up. That's more than I thought. I think we will need to get a bigger conference hall. Maybe we should call the convention center to see if they have a bigger conference hall available. Sounds great. I will call them right away. 까지 되는 거. 자, 수고 많으셨습니다.